유플러스 티비 리모컨을 이용하여 출연자의 정보를 바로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순서대로 따라해주세요. 먼저 VOD 시청 중에 리모컨의 확인 버튼을 눌러 재생바가 나타나도록 해주세요. 리모컨 올림 버튼으로 재생바 상단에 이거찾으세요? 로 이동한 뒤 리모컨 방향 버튼으로 출연진 메뉴로 이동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출연진 목록 화면이 나오면 리모컨 방향 버튼으로 확인을 원하는 출연자의 사진을 선택해주세요. 출연자를 선택할 때마다 화면 하단에 출연 작품이 보여집니다. 출연 작품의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경우 리모컨 방향 버튼으로 해당 작품으로 이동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작품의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브이오디를 시청하시려면 이전 버튼을 두 번 눌러주세요. 이거 찾으세요를 보신 적이 없으신가요? 해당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는 콘텐츠의 경우 재생바 상단에 이거찾으세요 메뉴가 나타나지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LG 유플러스에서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유플러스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